KTV UHD 영상미학 모든 연령 시청, 화면해설 작가 임연아, 성우 최은혜, 김헌, 남자 목소리는 화면해설, 여자 목소리는 자막입니다. 초록빛 나무들이 무성한 주상절리 절벽 사이로 한탄강이 흘러간다. 한탄강에 오래된 아치교가 놓여있다.
비밀의 숲을 지나 평화로 하나 되는 곳 철원.
강물이 초지대 사이를 굽이쳐 흐른다. 사람들이 강에서 고무보트를 타고 급류를 타 넘으며 래프팅을 즐기고 있다.
짙은 여름 한탄강 가득 펼쳐지는 추억들.
건물 뼈대만 남은 노동당사는 곳곳에 금이 가고 부서져 있다.
그날의 기억을 품은 채 여전히 남겨진 희망의 노래.
하천면을 따라 가로로 넓게 펼쳐진 직탕 폭포가 쏟아지고 있다. 타이틀 평화의 땅 철원의 여름. 날이 서서히 밝아지며 초록빛 철원 평화의 모습이 드러난다. 해가 하늘로 떠오른다.
붉은 태양 아래 고귀한 생명이 꿈틀대는 시간. 용양보, DMZ 남방 한계선 밑에 조성된 농업용 저수지로 철새 서식지이자 두루미 서식지로 유명.
저수지 수면에 구름 그림자가 어른거린다. 오리 한 마리가 물살을 가르며 저수지를 헤엄쳐간다. 가마우지 10여 마리가 부서진 출렁다리 잔해에 내려앉아 있다.
분단이 품은 희망은 흐른 듯 멈춘 듯 시간으로 쌓여가고.
녹슨 다리에 포탄 자국이 남아있다.
승리 전망대, 휴전선 정중앙에 위치해 북한 쪽 관측이 가장 잘 되는 곳으로 남북 분단의 현장을 한눈에 볼 수 있다.
수풀이 짙은 초록빛으로 물들어 있다. 절벽을 타고 쏟아진 폭포수가 이끼 낀 바위들 사이를 굽이쳐 흘러간다.
하늘이 숨어든 계곡 따라 굽이굽이 펼쳐진 지난 이야기.
밭에 동글동글한 초록색 댑싸리들이 가득하다. 파란 하늘 아래 철탑이 우뚝 서 있다.
백마고지 전적비. 6.25 전쟁 당시 최고의 격전지였던 백마고지 사수를 위해 싸운 국군 제9사단 장병의 넋을 추모하기 위해 세운 전적비.
철원 DMZ 평화의 길. 백마고지 전적비에서 시작해 DMZ 남측 철책길을 따라 공동유해 발굴 현장과 인접한 화살머리 고지 비상주 감시초소 GP까지 방문하는 구간. 직탕폭포. 한탄강 물줄기 아래의 옆으로 긴 폭포로 한국의 나이아가라 폭포로 불리는 철원 구경의 하나.
평평하고 넓은 현무암 지대를 흘러온 직탕폭포가 하얀 포말을 일으키며 쏟아져 내린다. 직탕폭포 위쪽에 한탄강을 가로지르는 현무암 다리가 놓여있다. 여자 관광객이 양산을 쓰고 현무암 다리를 건너간다. 우거진 수풀 사이에 녹슬고 망가진 기차 신호기가 서 있다. 잠자리가 녹슨 못 위에 앉아 있다가 날아간다. 철원평화 전망대 건물 앞에 탱크 한 대가 전시돼 있다. 10여 명의 관광객들이 해설사의 설명을 들으며 전시실 안에 진열된 유물들을 살펴본다. 나무와 풀이 무성하게 자라있는 너른 들판이 펼쳐진다. 하얀 새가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간다.
훨훨 나는 저 새야 북녘의 안녕함을 고해다오. 노동당사 등록문화재 제22호. 6.25 전쟁이 일어나기 전까지 북한의 노동당사로 이용, 현재 철원군 안보관광 코스로 운영. 이 건물은 해방 이후 북한 정권이 세운 건물로 그 의미가 있으며 시멘트와 벽돌로 만든 외벽만 남아있는 건물.
헬멧과 구명조끼를 착용한 사람들이 고무보트를 타고 한탄강에서 래프팅을 즐기고 있다.
한탄강. 강원도 철원 한탄강 지역은 좁고 긴 계곡의 지형적 특성으로 레저 스포츠의 명소이자 자연경관이 아름답다.
사람들이 고무보트 한 대에 10명 정도씩 나눠 타고 노를 저어간다. 사람들은 물살이 빠른 구간을 지나며 물보라를 뒤집어 쓰고도 다들 즐거워하고 있다.
강물아, 그리움 겹겹이 쌓고 또 쌓아 가로막힌 대지 대신 그대로 흘러가 세월 뒤로 여전할 18 꽃다운 아내에게 애타는 이 마음 대신 전해다오.